안녕하십니까? 강경모 미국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이번 강의의 마지막 시간으로 지금까지 공부해왔던 전환기 정의 개념을 바탕으로 북한 인권 문제를 어떻게 청산할 수 있을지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전환기 정의란 무엇인가에 관해서 함께 공부했습니다. 전환기 정의란 과거의 억압적 체제로부터 천부적 인권이 보장되고 국민 개개인의 정치적, 경제적 자유가 보장되는 체제로 전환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과거에 국가가 조직적으로 자행한 대규모 인권 범죄를 청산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 과정은 가해자에 대한 형사처벌과 진상규명, 피해자에 대한 배상, 국가 차원의 조직적 인권 침해를 예방하기 위한 제도적 개혁 조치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특히 유념해야 할 점은 이러한 모든 전환기 정의 조치들은 새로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더욱 견고하게 세우기 위한 것이라는 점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통일을 전제로 하여 북한 인권 문제를 다루기 위해 전환기 정의 개념을 적용함에 있어서 통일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제대로 정착시키고 사회 통합과 안정에 기여할 수 있을 것인지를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전제를 바탕에 두고 통일 과정에서 어떻게 전환기 정의를 실현할 수 있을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북한에서 자행되는 대규모 인권유린 행위들은 궁극적으로 북한 체제의 본질적 특징과 결부되어 있기 때문에 이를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1945년 일본이 연합국에 항복을 선언한 후 소련이 한반도 북부 지역을 점령함으로써 한반도 북위 38도선 이북 지역은 소련의 영향권 아래로 들어가 공산화되었습니다. 공산주의를 채택한 국가는 공산당에 의한 일당 독재를 정당화하는 체제이기 때문에 공산당에 반대하는 정치 세력에 대한 숙청, 박해를 정당화합니다. 하지만 북한은 이러한 공산주의 국가가 가지는 억압적 성질에서 더 나아가 김일성 일가의 우상화와 권력 세습을 통해 정상적인 사회주의 국가로서의 성격도 상당 부분 상실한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북한 관련 뉴스에서 흔히 들을 수 있는 표현 중에 하나가 바로 백두혈통입니다. 이 백두혈통이라는 것은 곧 김일성 일가를 의미하는데, 이것은 북한 체제의 비민주적이고 유사 종교적인 특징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지난 2014년 발표된 UN 북한인권조사위원회 보고서는 북한이 이념적으로는 사회주의 국가로 시작되었지만 지금은 사회주의나 공산주의적 성격보다는 왕조사회와 같은 철저한 계급사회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엔 북한인권 보고서는 김일성 일가를 왕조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북한이 김일성으로 시작하여 아들인 김정일, 손자 김정은으로 이어지는 왕조 국가라는 것입니다. 보고서는 북한에서 김일성에 대한 우상화가 구소련의 스탈린이나 중국의 마오쩌둥을 능가하는 수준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특히 1974년 채택된 유일사상 10대 원칙이라는 지도 이념은 김일성을 신적 지위로 올려놓았고 김정일을 김일성의 후계자로 내세우는 수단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북한은 성분으로 불리우는 계급제도가 공식적으로 실행되고 있습니다. 북한의 모든 주민들은 핵심 계층, 기본 계층, 적대 계층으로 분류되고 이는 다시 51개의 세부 계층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분류에 따라 북한 주민들은 직업, 거주지, 교육, 식량 배급 등 삶의 모든 영역에서 차별이 내재화됩니다. 김일성 일가에 대한 신적 권위는 김일성과 그의 후계자들의 통치권에 장애가 되거나 논리적 모순을 야기하는 모든 종류의 사상, 종교, 정치적 환경을 체제 위협으로만 보게 만들고 절대적 존재인 김일성 일가의 통치에 반하거나 장애가 되는 모든 사람에게 인권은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보게 됩니다. 이 때문에 유엔 북한인권보고서는 북한에서의 인권 침해와 반인도 범죄 자행이 제도적 틀 안에서 단단히 자리 잡았다고 결론 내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북한 체제의 특징 때문에 보편적인 국가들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북한에서는 일어나고 정상적인 국가들은 절대로 하지 않는 비인도적 범죄를 국가 차원에서 체계적으로 자행하게 됩니다. 이러한 북한 체제가 가지는 본질적 특성으로 인해 1948년 북한 체제가 수립된 이후 북한은 국가 차원에서 수많은 대규모 인권 범죄를 자행해 왔습니다. 다시 말해 북한 체제는 대규모 인권 침해를 기반으로 유지되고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유엔 보고서가 밝힌 인권 침해 항목은 사상, 표현 및 종교의 자유 침해, 차별, 이동, 거주 이전의 자유 침해, 식량권과 관련된 생명권 침해, 자의적 구금, 고문, 처형, 정치범 수용소의 존재, 외국인 납치 및 강제실종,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제형사법상 반인도 범죄가 적시되어 있습니다. 특히 정치범 수용소는 어떤 형태의 인권도 보장되지 않는 최악의 인권범죄 전시장으로 불릴 수 있을 만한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반인도 범죄에는 살인, 절멸, 노예화, 구금, 고문, 성폭행, 낙태, 강제이주, 박해, 강제실종 등이 해당합니다.
이러한 북한 당국이 조직적으로 자행하고 있는 인권유린 행위들은 통일 이후 청산해야 할 전환기 정의의 과제입니다. 이외에도 1950년 6월 25일 기습적으로 한국을 침략한 사건과 그 과정에서 발생한 대규모 납치, 민간인 학살 행위, 휴전협정 체결 이후 자행된 한국 민간인과 외국인 납치 사건들과 휴전협정을 위반하여 자행된 1, 2차 연평해전, 연평도 포격, 천안함 폭침 사건 등 국제인도법과 휴전협정 위반에 관한 사건들 역시 전환기 정의 조치를 통해 해결해야 할 사안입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이러한 북한에 의한 인권 범죄들에 대한 청산 방안을 검토해 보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형사처벌에 대한 강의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전환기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전제는 체제의 본질적 변화입니다. 북한 문제에 있어서 북한 체제는 본질적으로 대규모 인권 유린을 바탕으로 유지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북한의 인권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체제 붕괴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가 지향해야 할 통일은 완전한 자유가 보장되는 체제로의 통일입니다. 즉, 현재 대한민국 헌법이 지향하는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입각한 통일이 이루어져야 하고, 통일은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와 자유로운 시장경제 질서가 북한에 성공적으로 이식되도록 하는 수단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유민주주의 국가로의 통일만이 정치범 수용소와 같은 조직적인 인권범죄를 완전히 제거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는 것처럼 중국이 홍콩을 지배하기 위해서 채택한 일국양제, 즉 한 나라 안에서 공산주의 일당 독재 체제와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공존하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남과 북의 중간 단계에서 이념적 타협을 하는 체제로의 통일은 불가능하고 그것은 곧 자유의 박탈을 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에 따라 북한 체제가 붕괴된 것을 전제로 북한에 의한 대규모 인권 범죄에 대한 전환기 정의적 청산을 검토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형사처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형사처벌은 국가 차원에서 자행된 대규모 인권 범죄를 정책적으로 실행한 국가 고위직 개인을 처벌하는 수단입니다. 형사처벌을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사안이 국제법적으로 범죄로 규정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우선 유엔 북한인권보고서는 반인도 범죄를 명시하고 있습니다. 국제형사재판소 ICC의 관할 범죄를 규정하고 있는 로마 규정 제7조는 반인도 범죄로서 살해, 절멸, 노예화, 주민의 추방이나 강제 이주, 국제법의 기본 원칙에 반하는 구금이나 신체적 자유의 박탈, 고문, 강간, 성적 노예화, 강제 매춘, 강제 불임 등 성범죄, 정치적, 인종적, 민족적, 종교적 사유 등에 따른 박해, 강제 실종, 인종차별 범죄, 신체적, 정신적으로 심각한 고통이나 피해를 고의적으로 야기하는 비인도 행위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유엔 북한인권 보고서는 이러한 반인도 범죄가 북한 당국에 의해 정책적으로 그리고 조직적으로 광범위하게 자행되고 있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반인도 범죄는 정보기관인 국가안전보위부, 경찰기관인 인민보안부, 검찰, 법원, 인민군 보위사령부, 조선노동당과 각급 정부기관 등을 통해서 광범위하게 실행되고 있음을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은 북한의 실질적인 최고 지도자로서 이러한 반인도 범죄와 인권 침해를 직접적으로 명령했던 사례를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 인권 보고서는 이러한 반인도 범죄에 대하여 가장 책임 있는 자들을 처벌하기 위해 몇 가지 옵션을 제안했습니다. 우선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북한 문제를 국제형사재판소에 회부하는 안, 그리고 유엔이 북한 문제만을 다루기 위한 임시국제재판소를 설립하는 안을 제시했습니다. ICC의 시간적 관할권과 70여 년 동안 자행되어 온 국가 차원의 반인도 범죄와 인권유린 사태의 규모를 고려해 본다면 기존의 ICC보다는 북한 문제만을 다루기 위한 별도의 국제재판소를 설립하는 것이 더 적절한 방안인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 정치적 상황을 고려해서 그 대안으로 유엔 총회를 통해 국제재판소를 설립하는 방안을 고려해 볼 수 있는데, 캄보디아 특별재판부와 시에라리온 특별재판소가 이러한 경로로 설치되었습니다. 다만 이들 재판소는 국제재판소가 아닌 혼합형 재판소인데, 이러한 혼합형 재판소를 통해 반인도 범죄자들을 처벌하는 데 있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당사국인 한국의 여론과 정치적 영향으로 인해 재판소가 영향받는 것을 방지하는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반인도 범죄와 인권유린을 통해 유지되는 북한 체제와의 협력을 강조하는 사람들과 정치 세력은 처벌에 소극적일 수 있고, 재판소의 자국민 인력에 대한 인사권이나 예산 지원을 통해 수사와 재판에 개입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문제는 캄보디아 특별재판부에서 심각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형사처벌과 관련해서 유의해야 할 점은 처벌 대상을 선정하는 문제입니다. 처벌 대상을 선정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쟁점인데, 인권범죄가 북한 체제의 본질적 성격이라는 점과 그 기간이 70년이 넘는다는 점을 고려하면 북한의 최고위층으로부터 적어도 중간급 실무자까지 그 처벌 대상 인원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더욱 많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형사처벌의 실현 가능성과 더불어 통일 이후의 사회통합에 미칠 영향도 고려해 적절한 처벌 범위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북한의 조직적인 인권유린 사태에 대한 청산 작업으로서 고려할 수 있는 제도적 수단으로 진상규명을 위한 진실화해위원회가 있습니다. 반인도 범죄자의 처벌은 반드시 실행되어야 하지만 김일성이 북한을 실질적으로 지배하기 시작했던 1948년경부터 현재 북한의 반인도 범죄와 인권유린 사태에 가장 큰 책임을 가지고 있는 김일성과 김정일은 이미 사망한 상태이고 그 외에도 많은 책임자들이 사망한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현재 형사처벌이 가능한 사람들은 현재도 계속되고 있는 정치범 수용소, 탈북민 사례와 일상화된 인권범죄와 관련된 사람들입니다. 결국 사건이 발생한 지 오래돼서 그 가해자를 처벌하는 것이 불가능한 경우 대안으로서 사건에 대한 진상규명이 실행되어야 합니다. 특히 북한은 조직적으로 수많은 인권범죄를 저질렀는데 쟁점별로 별도의 진상규명기구를 설치하여 광범위한 진상규명을 진행할 필요가 큽니다. 6.25 전쟁의 발발과 그 과정에서 자행된 민간인 학살, 전시 납북 민간인과 전후 납북 민간인 문제와 같은 강제 실종 문제, 정치범 수용소에 관한 진상규명 등은 그 가해자 처벌과는 별개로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진상규명과 관련해서 유엔 보고서는 진상규명에 협조해주는 대가로 인권범죄에 대한 처벌을 면제해주는 진실화해위원회 운영은 적절하지 않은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이는 북한의 반인도 범죄가 현재도 계속 진행 중인 상황에서 이들에 대한 처벌을 면제해주는 것이 피해자들과 그 가족들에게 큰 상처가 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한 것입니다. 다음으로 통일 이후 북한 인권범죄 청산에 관해 검토해야 할 사항은 피해자들에 대한 배상입니다. 앞선 강의에서 공부한 바와 같이 누가 배상을 받을 권리를 가진 피해자인가, 그리고 해당되는 피해 사실에 관해서 원상회복, 금전배상, 만족 등의 조치 중 어떤 방법으로 배상을 제공할 것인지 등을 검토해야 합니다. 북한 인권 피해자들에 대한 배상에 있어서 근본적으로 해결되어야 할 문제는 누가 배상 책임을 가지는가입니다. 피해 배상의 책임은 가해자인 북한 당국이 가지는데 배상의 전제가 되는 상황은 북한 정권의 해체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국제법상 국가승계, 국가책임과 같은 이론에 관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번 강의에서는 다루지 않고 피해자들에 대한 최선의 상황으로서 대한민국 정부가 어떤 근거로든 배상을 제공한다는 것을 전제로 배상에 대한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앞서 피해 배상에 관한 강의에서 살펴본 대로 피해자들은 원상회복, 금전적 배상, 재활, 만족, 재발 방지의 보장의 형태로 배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선 원상회복은 북한 체제 하에서 부과된 형벌로 인한 구금 상태로부터의 자유회복과 복권 조치가 가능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북한 정권이 부과한 모든 형벌과 그와 관련되어 박탈된 모든 권리가 회복되거나 명예회복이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원상회복은 북한 당국의 조치가 체제불법에 해당되는 범위에 한정됩니다. 체제불법이란 비법치국가가 체제 유지를 목적으로 국가기관이나 그에 속한 자를 통해 자행하는 불법 행위를 의미합니다. 이에 따라 국가의 유지를 목적으로 합법적인 국가 기능을 행사한 경우라도 그것이 본질적으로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의 기본 원칙에 반하고 인권을 심각하게 침해하는 경우에는 체제불법에 해당돼서 처벌 대상이 되고 당연히 배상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북한 당국이 북한의 법률에 따라 합법적으로 내린 형벌이라 하더라도 그것이 체제불법에 해당된다면 그 판결은 재심의 대상이 되거나 무효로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특히 북한 각 지역에 설치된 정치범 수용소는 그 자체로 가장 노골적인 체제불법의 사례이기 때문에 정치범 수용소에 수용된 피해자들은 즉각적으로 신체적 자유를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북한 당국에 의해 강제로 몰수된 재산 역시 환수되어야 할 것이며 그것이 불가능할 경우 금전적 배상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특히 강제 실종 사안의 경우 실종 당사자는 물론 그 가족들도 피해자이기 때문에 실종 당사자의 행방 확인과 그의 원 거주지로의 복귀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금전적 배상은 가장 난해한 문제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문제는 그 재원 마련 방안입니다. 기본적으로 헌법상 북한 지역이 대한민국의 영토이고 북한 주민들 역시 대한민국 국민의 지위를 가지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한국 정부가 재원을 부담하지 않는다면 재원을 충당할 다른 방안을 마련할 수 없는 현실적 한계도 고려해야 합니다. 따라서 최선은 아니지만 대한민국 정부가 재정을 부담하는 것이 타당하고 현실적인 방안이라고 생각됩니다. 재원 부담 주체가 확정된다면 피해자들의 신체적, 정신적 상해, 취업, 교육, 사회적 이익의 상실, 수입의 손실, 정신적 피해, 각종 치료 비용 등에 대한 배상을 실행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피해 당사자들이 입은 손해에 상응하는 배상을 해야 하는데 현실적으로 수십 혹은 수백만에 이르는 피해자에게 개별적으로 손해를 배상하는 것이 불가능할 경우 집단적 배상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즉, 피해자로 확인된 사람들에 대해서 사회적 부조를 제공하거나 국가가 추가적인 복지 혜택을 주는 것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만족 조치로서 정치범 수용소 희생자에 대한 추모, 기념관 건립, 가해자의 공식적인 사죄를 위한 조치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되는 배상 조치로서 대규모 인권유린 행위 재발 방지 보증 조치가 있습니다. 이것은 배상 조치이면서도 동시에 전환기 정의 조치의 하나인 정부기구 개혁에 해당합니다.
북한 체제의 붕괴를 전제로 할 경우 가장 중요한 조치는 국가안전보위부, 인민보안부, 군보위사령부 등의 보안기구를 안정적으로 해체하는 것입니다. 이 기구들은 북한 체제 내에서 제도적으로 반인도 범죄를 비롯한 인권유린 행위를 실행하는 책임을 가진 기관이기 때문에 이들 기구의 해체는 물론 그 구성원들에 대한 처벌과 법치주의, 민주주의와 자유에 대한 교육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또한 북한 정권에서 정보기관에 근무하던 인력 중 상당수를 공무원으로 임용해야 할 수도 있는데, 공무원으로 임용될 사람들을 선별하고 그들에게 자유민주주의, 삼권분립, 법치주의 등에 대한 교육과 훈련을 실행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전환기정의라는 개념을 바탕으로 통일 이후에 북한의 인권범죄를 어떻게 청산할 수 있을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전환기정의 개념과 북한 인권 문제 해결이라는 주제는 각각이 매우 거대하고 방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기술적이고 세세한 내용까지 모두 다루지는 못했지만 이번 강의를 통해 여러분들이 통일 이후 북한 인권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과 방향을 파악할 수 있었기를 기대해 봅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